오전에 레미탈 세포로 바닥 물매 작업을 하였고요. 이제 그 후에 이렇게 타일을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 타일은 현재 바닥면에 얹어 놓기만 한 상태예요. 이제 이 타일을 한 장씩 걷어내어서 압착 시멘트로 하나씩 한 장씩 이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타일을 이렇게 마름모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또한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한 장 한 장 다 맞추면서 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래도 디자인이 좀 예쁘게 나와서 만족합니다. 작업을 하나하나 진행하면서 요령도 생기고 노하우도 생기다 보니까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 바닥면도 이 벽 타일과 같이 600에 600각 폴리싱 타일로 하려고 했는데요. 이렇게 이 매도시 작업이라 하잖아요. 이렇게 줄눈과 줄눈을 맞추어서 바닥면이 이렇게 일정하게 해야 되는데, 제가 이 타일 벽면을 할 때 그런 걸 생각지 않고 그냥 작업을 할 수 있게끔만 했기 때문에 제가 한 장씩 맞춰보려 했는데 안 맞더라고요. 그러면 괜히 신경 쓰이고 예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마름모 형식으로 바닥 타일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제 이곳에 압착으로 이제 다 부착한 다음에 매질을 이제 줄눈 작업까지 끝내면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 나름 만족하고, 그리고 작업을 하나하나 하면서 노하우도 생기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는 아니지만 예전보다는 조금씩 더 빨라지고 있어요. 일단 이렇게 타일 커팅을 일일이 다 해서 맞춰 놓았기 때문에 이제 후작업은 또 시간이 더디겠지만 또 하나하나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후에 이제 줄눈까지 다 넣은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